유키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젬 많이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이 세계에서만 거의 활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1세계 분들은 못하겠죠? 아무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업데이트로 해왕류나 아니면은 이제 히드라가 제 시간이 생겼죠. 섬이 사라지는 시간. 제 히드라는 한 2분 정도였나? 아무튼 그쯤 됩니다. 해왕류는 5분. 막 서버에 왔는데 딱 해왕이 떴어요. 지금은 없지만 떴는데 잡혔어요. 뭐 재료는 못 얻지만 상자는 먹을 수 있다는 소리죠. 자, 저는 이 방법으로 거의 500젬 벌었습니다. 저도 그리고 히드라 잡힌 거 상자 먹다가 도끼 얻었거든요. 이거 얻었어요. 이 방법 진짜 이 세계 분들은 잘 쓰시면 아마 많이 얻을지 않을까 싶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은 서버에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있으면 따라가기 때문에 계속 같은 서버잖아요. 그럼 그냥 친구 말고 다른 사람, 모르는 사람 이렇게 차단하세요. 차단하고 나가서 다시 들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침반 있으신 분은 이렇게 눌러보고 아, 없네 하고 나가시면, 그리고 없으신 분은 이걸로 확인하면 되겠죠. 딱 스폰했는데 있다 하면은 이거 안 뜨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죽어있는 보상을 받거나 아니면은 떠 있으면은 떠있네? 같이 잡아야겠다, 엘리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엘리를 잘 안 주는 이제 좀 한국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고려해서 해야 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제가 들락 한번 해볼게요. 딱 한 번 들락했거든요. 다른 서버죠 지금. 자, 해왕 잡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잡았다고 하면은 그냥 거기 가서 상자 먹으면 됩니다. 이번에 패치로 인해서 해왕을 안 때려도 상자를 먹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조금 늦은 곳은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습니다. 아씨, 아쉽다. 그럼 다른 서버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제가 좀 많이 늦은 것 같아요. 다른 서버 가볼게요. 한 번 더 나갔다 왔는데 지금 해왕을 잡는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방금은 이제 뭐 누가 히드라를 소환해서 잡았는데 뭐 갑자기 뭐 해왕이 떴다 라고 하길래 가봅니다. 참 이게 이번 업데이트로 뭔가 좋아진 느낌이에요. 뭐 블록스피스를 따라해서 뭐 욕을 먹고 있다곤 하지만 솔직히 저는 이번 업데이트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늦어도 먹을 수 있잖아요. 저번 업데이트 때는 이제 해왕이 나왔잖아요. 잡혔어요. 잡혔는데 죽어버리면은 그냥 거의 못 먹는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리고 자동 이제 저장도 생겼고, 예, 장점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아, 엘리가 안 돼있네. 잠깐만. 예, 엘리를 사람들이 잘 안 주거든요. 그냥 달라면 주긴 줄 텐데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일단 달라 하긴 했는데 왜 안 줘?
다 한 번 더 엘리 좀 달라 해볼게요. 왜 안 줘? 이게 문제야. <laughs> 사람들이 잘 안 줘요, 엘리를. 아, 나 그냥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무튼 젬 많이 버는 방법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뭐 해왕이나 히드라 잡다가 엘리 안 주는 사람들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달라다가 안 주는 건 사람 마음이라고 뭐 시비 터는 사람들이 간혹 있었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그냥 한번 죽고 이거 PVP auto off 이거 키세요 그냥. 이러면은 썸 걸러지지도 않고 맞지도 않으니까 이런 거 이제 키면서 해왕이나 히드라 뭐 유령선 잡으시길 바랍니다. 막 괜히 쓸데없는 싸움 하지 않고 잼을 한번 벌어봅시다. 저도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많이 스트레스 좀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